발 조심. 아가리 조심.
자, 돌아주고. 발판이 있어야 되죠. 여기다 올리려면 발판을 여기.
발 위에 얹는 거죠.
요, 요, 예, 여기.
야, 때문에 힘 발휘해야 된다.
아니, 사장님 그
응.
아니요.
아.
제가 이 뒤로 들어오면 돼요. 천천히.
아.
으싸. 올라서셔야 됩니다.
올라섰어요.
천천히. 밑둥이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아유, 이거 얹었어요.
동생, 어, 좋아.
아, 다시.
이제 내가 가고.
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으싸. 올라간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하나, 어, 밀렸어요, 밀렸어요. 다시, 다시. 밀렸어.
자, 잠깐, 잠깐, 잠깐.
밀렸어, 밀렸어. 그 손발등이 밀렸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
동생 올라가 버려, 아예 그냥.
알았어.
되겠어요, 힘.
응. 하나, 둘.
아, 됐어. 한 번 더.
아이, 가만, 가만 있어. 어, 얘 발 뿌개졌어요, 가만.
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뿌개졌어, 못 써.
하나, 둘. 올라가야지, 내가 먼저.
어, 저.
으차.
아이고, 씨, 다.
<laughs>
다 뿌개져요.
어, 잠깐, 나와, 나, 나와, 나와야 되나?
아니요, 아니요. 조금만 더. 요, 아, 요, 요, 요대로 걸치면 돼요. 하나, 둘.
하나.
아, 됐지, 이제 됐어. 동생 올라가셔요.
올라가, 맞아, 올라가야 돼.
그거 뚝 밟으면 돼.
이게, 아니, 둘, 둘이서만 들으게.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둘이서 들자고.
어, 뭐고?
연장이 요, 아, 얇은 게 있었구나. 자, 하나, 둘, 조금만.
하나.
스톱. 나도 자리 잡아야 돼.
어, 야, 이거 놓으면 안 돼, 이렇게.
아, 괜찮아요.
바로 들어가야지, 왜 뭉개지는, 됐어요. 어, 잠깐만 내가 뺄게. 됐어, 됐어.
더 들어야 돼, 동생. 좀 더 들어야 돼.
아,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다. 됐지?
예.
이제.
이야, 많이 들렸다, 씨.
어우, 허리야.
아, 이거, 이게 맞습니까? 와. 아니, 이게, 이게 공간이 이만큼 떠요?
맞습니다.
와, 씨.
조절해야 돼.
<laughs> 자,
조절.
아,
이제 조절해야 됩니다.
조절해야 돼.
아유, 밑이 안 보여.
아이고, 허리야. 자, 이거를 이제 조금씩 벌려야 되니까, 옥쌤.
예.
힘 안 진 것부터 벌리자고요. 찾아가지고. 그 속에서 들여다봐야 돼요. 아궁이 속.
이게 뭐, 이거 떼야 돼, 이게.
예?
문 떼야 돼.
아, 그렇죠. 막아놨지.
아니, 지금 여기, 여기, 여기서 보여.
아이,
여기서 보여.
국내산이 메이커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아, 돌려, 돌려. 돌려야지, 지금. 어, 어디 있어요?
예, 여기.
돌려야지.
한참 돌아야 돼.
어, 이제 강가루가 담금질이. 어, 자, 요렇게.
어느 저 이렇게 조금, 어, 조금씩.
자, 예. 하나, 둘, 으싸. 한 번 더. 하나, 둘, 으싸. 하나, 둘, 으싸.
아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자, 하나, 둘, 으싸.
하나,
하나, 둘.
하나, 어, 됐어.
됐어요.
됐지. 자, 이제 찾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느 쪽, 어느 쪽.
예, 한 이, 이 센티미터, 이, 이쪽으로.
같은 대로 이
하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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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센티미터 조금만. 됐어.
됐어요. 아주 좋아요.
이따가 한번 더 쳐보자.
아, 진짜 막 요런 그림 맞추는 사람 처음 봤다. 이야, 대박이다. 미치겠다. 손
앞뒤로 한번 움직여 주십시오.
앞뒤.
수평 좀 잡아주세요.
잠깐만요. 하나, 둘, 하나, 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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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만. 오케이.
얼마나 뜨죠?
예?
얼마나 떠요?
얼마나 뜨냐고요? 어, 손가락 두 개.
세워서 두 개.
하나 반.
많이 뜨는데?
하나 반. 옳지. 하나 반.
예?
많이 떠.
아, 충분히 많이 나아졌어요.
많이 놔줬다고?
예.
요 뒤에 이거 강가루가 안 들어가서 이게 쳐내질 못하겠네, 저 뒤에. 얇은 거 홍쌤, 얇은 나무 같은 거, 기스리 같은 거 혹시.
이게 이게 체인다.
예, 예, 맞아요. 아까부터 요, 요, 내려 요놈이 걸렸어.
이게 체인다. 안 되겠다. 이게 체인.
그러니까 이거 하나가 때문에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자리 잡고 싶은데.
그렇게 요, 요, 들어가 야를 질러 밀어 넣어놓고 때려야 돼요. 지금 여기서 때리면 요, 야 차고 나온다.
어, 선생님 전화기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홍선생님 여기서 요 잠깐만 들래요.
저 이
내가 쿠사리 싹 다칠게. 요 그거 했지? 얘, 얘, 얘.
예, 예, 맞아요.
어.
예, 그거예요.
한 번 더. 하나, 하나, 둘. 됐어. 예.
아이, 깼다. 가나 자꾸 야를 건드려.
아씨, 깜빡을 안에다 놔두고 왔다, 되게.
네.
우와. 귀신같이 맞췄는데. 이쪽이 조금, 저쪽이 조금 한번 볼까, 이거? 음. 저쪽이 좀 높은 것 같은데 이쪽으로 살짝 젖혀야 될 것 같은데. 띄어진 게 아니고. 저쪽이 높지?
조금만, 조금만,
어디 어디 놓고.
요, 요, 그쪽이 높거든요, 선생님.
그럼 그쪽으로 들러야 돼?
예, 그러니까 조심해서 해야 되거든.
네.
조금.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조금이라 요, 요, 요렇게 딱 거기, 거기 일 밀리미터? 뭐지, 얼마나 올려야 되나?
일 밀리미터죠. 이, 일, 이 밀리미터, 이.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아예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와! 그렇지요.
이거를 우리 잡을 수 있을까?
오, 오. 어, 대, 어, 뭐, 잡았어.
될, 될까 이거? 살짝 눌러, 싹 조금만 눌러주세요.
어, 됐어. 됐어요, 됐어요. 뭔가 움직였어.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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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 된다.
더 와야 돼?
야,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맞추라고, 홍쌤. 왜 이래요 오늘따라 진짜.
아,
좀 눌러보세요 그러면.
아, 됐어, 됐어.
네, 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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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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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진짜.
야, 여기서 이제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아이고, 알았어, 알겠어. 뭐. 아이고, 다.